안녕하세요. 카페지기 수집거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토리지 첫 번째 페이지 log sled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og sled는 썰매예요. 간단히 얘기하면 썰매 이렇게 생겼어요. 나뭇가지가 21개 필요하고요. 짠, 만들어졌죠? 자, 여기에 보시면 추가가 된 게 있는데, 그 썰매에 보시면 그 깃발 색상이 들어가 있죠? 예, 색상이 이렇게 바뀌어요. 예, 어디에 위치, 멀리서도 알 수 있는 이 위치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썰매도 이제 색상을 넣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 E키를 누르게 되면, E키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썰매를 옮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운전 많이 해보셨죠? 네, 그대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놓을 때도 E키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살짝. 그래서 나무를 이렇게 옮길 수가 있어요. 몇 개까지 옮겨지나요? 네, 이게 최대입니다. 이게 아마 11개일 거예요. 셋, 넷, 일곱, 열, 11개. 예, 썰매 11개가 실립니다. 이렇게 나무가. 그 전에는, 근데 이제 요게 통나무만 실리는 게 아니라 기존에는 돌멩이도 실을 수 있고 나무까지도 실을 수 있었어요. 지금도 실리나 볼게요. 자, 돌을 제가 갖고 있는데 이렇게 돌은 안 실리는 거 같죠? 나무까지가 저쪽에 있는데 이게 패치가 되면서 돌멩이하고 나무까지는 실리지 않나? 예, 안 실리네요. 예, 통나무만 실리나봐요. 안 실려. 예, 나무까지하고 돌멩이는 원래 실렸었는데 돌멩이도 안 실리네요. 원래 돌멩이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었거든요. 여기다가 썰매에다가 실어갖고. 네, 그거는 막힌 것 같죠? 예, 썰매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 썰매를 바닷가 안쪽으로 끌고 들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 예, 바닷가 안쪽으로 끌고 들어가면 사용을 못하니까 썰매는 이런 육지에서만 사용하시길 바라겠고, 멀리 가도 썰매가 보여요. 제가 이제 멀리 있어도 저 색깔 오! 죽는 줄 알았네. 멀리서도 이렇게 빨간색이, 저 보라색 보이죠? 저 보라색이 제 썰매 깃발이에요. 보시죠? 예, 멀리서도 보이는 장점이 있어요. 예, 멀리서도 제 썰매를 찾을 수가 있어요. 색상이 있어서.